자, 여러분 분양 콘도를 구입하시면서 어떻게 하면 좋은 조건에 원하는 유닛을 그것도 싸게 살 수 있을까 궁금하시죠? 자, 오늘 여러분의 궁금증을 싹 풀어드리겠습니다. 비주언 블로, King East Estate, 사백 King West, Plaza Midtown, The Met, 넘버원 욕빌, Theory District. 네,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개발사 플라자의 콘도와 주택들이죠. 이 모든 프로젝트들이 builder와 제가 근무하는 회사와의 그 돈독한 관계 때문에 처음부터 독점 분양을 해서 손님들에게 많은 이익을 안겨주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자, 가격, 디자인, 시공 퀄리티에 많은 바이어분들이 만족하시기 때문에 플라자의 프로젝트만 하시는 손님도 계실 정도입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 개발사 플라자에서는 제이의 한인타운인 노스욕에 Plaza On Yonge 콘도를 분양하면서 다른 부동산 회사보다 먼저 단독 분양의 기회를 주었습니다. 타 builder들과 분양 방식이 다르고 초기에 거의 독점으로 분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기 때문에 이게 손님들께 얼마나 이익인지는 뒷부분에서 좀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노스욕의 분양 콘도에 관심을 가지셨던 분들이라면 좀 이상하다고 생각이 드시지 않나요? 네, 작년 사월이었죠. 플라자에서 비공식적으로 독점 분양권을 주었다가 코로나의 진행 상황 그리고 자재의 수급 등을 이유로 분양을 연기했었습니다. 자, 그 당시 접수되었던 분양 지원서도 상당히 많아서 역시 노스욕의 인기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제 몇 주 내로 다시 분양을 할 예정입니다. 위치를 보시면요, 영 스트릿에 위치합니다. 영과 핀치가 만나는 사거리에서 북쪽으로 올라오시면 왼쪽에는 드루리와 컨머 애비뉴가 만나는 사거리를 만나게 됩니다. 현재 이곳에서는 엠투엠 콘도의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고요. 플라자 타워 온 영은 바로 그 맞은편에 들어오는 프로젝트입니다. 자, 현재 이 지역은요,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많은 프로젝트들이 들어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플라자 온 영은 삼십오 층에 사백여 유닛으로 구성이 되고요. 그 서쪽으로도 다른 builder에서 두 동으로 사백오십여 유닛이 들어옵니다. 자, 건너편 엠투엠 콘도도 약 천칠백여 유닛, 그리고 북쪽에도 이천백여 개의 유닛이 들어오고요. 어, 남쪽으로도 네 개의 콘도가 들어오면서, 어, 이 부근이 약 육천여 가구가 거주하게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이런 기사가 나온 걸 보셨을 거예요. 자, 노스욕의 그 오십 년 이상 된 그 노스욕의 센터포인트 쇼핑몰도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지면서 팔천여 가구가 거주할 수 있는 건물 스물두 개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Plaza on Yonge, 주소지를 영 스트리트로 가지고 있어도 길에서 안쪽으로 들어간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영 스트리트의 소음과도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 엠투엠 콘도와의 그 거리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콘도 앞에 작은 공원과 함께 동쪽과 서쪽으로 여유롭게 그 산책을 즐길 수 있는 세 개의 공원도 함께 조성이 되어집니다. 자, 해당 콘도 주변으로 대규모 콘도들이 들어오면서 다양한 상업시설까지 갖추어지기 때문에 지금보다 훨씬 더 편리하고 더 만족스러운 생활이 가능하게 될 거고요. 지금 거리에 있는 여러 쇼핑몰들과 한인들의 grocery 마트, 갤러리아, 뭐 각종 다이닝이 가능한 레스토랑, 한국 스타일의 펍 등도 많습니다. 자, 한국 분들께서는 너무 생소한 지역보다는 또 이런 한국 정서가 있는 곳을 많이 찾으십니다. 자, 처음 집을 장만하셔도 그렇고요. downsizing을 하셔도 노스욕을 안 떠나세요. 노스욕이 New Korean Town이라는 거 모두 잘 아시죠? 주변에 또 골프장도 두 서너 곳 있고요. 한국 분들 중에서 영 스트리트를 따라서 셰퍼드 위쪽 노스욕에 거주하시면서 지역이 살기에 불편하다고 말하시는 분들은 한 분도 제가 만난 적이 없습니다. 자, 그만큼 살기에 편한 곳인데요. 가장 큰 이유는 교통이 좋은 사통팔달의 위치에 놓여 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자, 사공일, 사공칠, 사공사 주요 고속도로 편하게 진입이 가능하고요. Plaza on Yonge 콘도는 핀치역과 도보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 GO Train, 와이알티도 인접해 있고요. 요크 대학이나 토론토 대학, 다운타운 오피스도 대중교통 한 번이면 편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 시대가 바뀌어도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주거용 부동산 인접해서 전철이 들어오면 그 지역이 역세권으로 되면서 수혜지역으로 되죠. 작년에 제가 길 건너편에 지금 공사 중인 엠투엠 콘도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었는데요. 온타리오주 정부가 요크 지역과 티티씨 지하철 영라인 확장에 대한 예비 협약을 체결하고 그 사업에 박차를 가한다고 했던 기사 기억하시나요? 자, 북쪽 하이웨이까지 약 팔 킬로미터, 자, 리치몬드 힐센터까지 연장하면서 이천이십구 년 완공을 목표로 한다고 밝혔었죠. 자, 바로 그 전철역이 Plaza on Yonge 콘도 길 건너편에 들어옵니다. 잘 아시겠지만 이 역세권은 한국이나 캐나다, 자, 전철 라인이 들어오면 가격이 달라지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이러한 조건과 입지는 나중에 resale 시장에서도 다른 콘도에 비해서 그 수요가 상당히 많을 것이고요. 수요가 많다면 가격이 올라가겠죠? 누구나 편하고 좋은 곳에 살고 싶어 하는 것은 당연하니까요. 자, 여러분 앞으로 토론토에서 콘도를 구입하실 때는요, 전철역이 가까이 있는지 없는지만 보시면 됩니다. 그게 중요합니다. 나중에 가격이 확 차이가 납니다.
프로젝트 Plaza Tower on Yonge이고요. 위치는 Yonge Street과 Durie 근처 오팔사공 Yonge Street입니다. 자, 높이 삼십오 층, 스튜디오부터 쓰리 bed까지 약 사백여 유닛으로 이루어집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Builder 측의 요청으로 상세 자료를 가지고 있지만 제가 공개를 할 수 없단, 없다는 그 상황이라는 거 양해해 주시고요. 보시기를 원하신다면 아래 나가는 연락처로 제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지금 때가 때인 만큼 약속 시간을 잡으신 후 그 오피스로 방문해 주시면 가격표와 도면 등을 저와 함께 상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작년에 다운타운 엔터테인먼트 디스트릭트에서 분양했던 그 Plaza 개발사의 포헌드레드 King West에서도 그 경험하셨듯이 먼저 분양 지원서를 내셨던 분들은 최초 가격으로 원하는 유닛을 거의 다 받으셨습니다. 자, 추후에 분양을 받으신 분들은 전부 조금씩은 오른 가격으로 분양을 받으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남들보다 먼저 와서 보셔야 되고요. 마음에 드는 사이즈와 유닛을 선택하시고 분양 지원서를 작성해 주신다면 이런 독점 분양일 때 분양시장에서의 경쟁도 피하시고 최초 가격에 구입하는 혜택도 누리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제가 영상 서두에서 언급했던 여러분의 궁금증, 원하시는 유닛을 싸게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Plaza on Yonge 독점 분양 런칭까지 얼마 남지가 않았습니다. 남들보다 빠르게 그리고 더 좋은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이 기회를 Joseph Hwang 부동산이 여러분과 함께 해드리겠습니다. 아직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지 않지만 이런 소식들을 계속적으로 받아보시고 싶으시면 오른쪽 아래 Joseph Hwang 부동산 채널 구독 버튼 지금 바로 클릭하세요. 자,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분양 프로젝트 지금부터 계속 시작됩니다. 놓치지 마세요.